이번 맵은 이 분 삼십육 초고요. 신기록. 클리어는 영 점 구오 퍼센트네요. 망토 컨트롤 하는 맵인 것 같은데 최고 기록 세우면 기분 좋죠. 뭐야, 그냥 들어가야 되는 거야? 뭐야, 코인 하나씩 모으는 맵이야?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하자. 어디서 점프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좋아, 그 다음 뭐지 이거? 하나씩 들어가서 코인 하나씩 먹어야 되나요? 뭔데? 뭔데 이거? 시작이야 이제? 아, 뭐야, 마지막에 망한 줄 알았는데 됐어? 잘 된 거야 이거? 오, 마지막에 망한 줄 알았는데 됐네요. 나 지금 중간 세이브가 없었죠? 그냥 이들 한 방에 깬다, 한 방에 깨라고 이거? 이번엔 나는 건 아닌가 본데? 아, 이젠 날아야겠다. 스핀으로 날아줘야 돼. 돌을 봤죠? 요번에는 왠지 모르겠지만 뭐로 날아야 되냐 이거? 아, 그냥 날아. 올라간다! 좋은데? 근데 지금 세이브가 없다는 게 문제야 이게 지금. 여기서 죽으면은 처음부터 두 개를 다시 모아야 된다는 아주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날아! 아! 그래도 망토 계속 주니까. 저기요, 주세요. 아, 여기 뒤쪽에서 나오는 거구나. 아, 제발 장난치지 마. 이러면 스핀으로 날아야지. 좋아요. 그 다음은 일단 그냥 날아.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망했네.
야, 이게 돼? 이게? 이게 된다고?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어떻게 가는 거지 이거? 잠깐만. 깍! 어떻게 가야 되는 건가? 아. 야하! 이게 이렇게 되게 해놨구만. 기가 막히네. 물론 마지막에 한번 제낀 거는 제가 누른 거지만 기가 막혀요 아주. 잠깐만, 그 다음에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디야? 아하, 여기 오른쪽으로 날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저기 위에 방금 보였죠? 날아갑시다. 아! 여기 들어가고 이제 이러면 중간 세이브 줄 거야. 아까 중간 세이브가 있었다고? 여긴가? 그렇지. 이제부터 본게임 시작인가요? 아, 뭔데 이거? 스프링에 튕겨? 요렇게, 아우. 요렇게. 아, 제껴야 되는구나. 오케이. 재밌네. 제껴! 찍어? 깔끔했고요. 그 다음 게임 끝나나요 이제? 요시. 이건 요시 상태에서, 아, 잠깐만. 아, 아! 아, 아, 아니 왜? 아니 왜 아니야? 어? 어, 뭐지? 아니 좋은데. 어, 뭐야? 아니 근데 이거 아니 가지고 아닌가? 아니 아닌가? 아! 일단 한번 가볼게요. 각이 안 나와. 이렇게 가는 게 맞나? 봐봐, 날아서 왔어야 돼. 아니 근데 여기서도 날 순 있는데, 날라치면? 아니, 제작자의 의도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여, 여기 아닌데? 어떻게? 아니 잠깐만, 지금 요시가 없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닌데 지금 이렇게 가는 게 원래 날아서 쭉 이렇게 와야 되는 건데.
망했어. 거지 같아 지금. 이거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가는 거. 그냥 나 그냥 이렇게 갈게요. 이게 아니야 원래는. 어, 망했다. 아! 아! 야, 어차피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면은 막아놨네? 야, 여기를 막아놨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지 이거? 아, 이거 뭐냐 이거. 잠깐만, 이상한데? 아, 안 날아줘. 안 돼! 망했어. 어, 됐어. 뭐지 이거? 됐어요. 이렇게 가는 거야 원래는. 아. 아! 좋은데? 이거 느낌 너무 좋은데? 아! 좋아요. 깔끔하진 못했지만 좋았어. 아, 여기 들어가는 거구나. 여기였어? 또 중간 세이브라고? 야, 게임이 바로 끝나는 게 아니었네. 제껴! 날라갑니다! 아야, 갑자기 이렇게 방향이 바뀌면 곤란하잖아? 죽으면서 확인해야 된다. 간다! 좋아! 아주 재밌게 잘 만들었어.